이 녀석 도발 개쩔어. 거의 티모야. <laughs> 사실 롤 한 판 할 건데요. 한 판 이기면 골드일지도. 근데 지면 두 판 이겨야 되고, 거의 또 지면 세 판 이겨야 되고. 근데 한 판 이겼는데 27점 오르면은 한 판 더 해야 되긴. 어? 판테온이 top이야? 모데카이죠? 근데 나쁘지 않은데? 상대법은 없어. 그냥 누워! 죽어주지 말고 당하지 말고. 잭스 뽀삐.
생성되었습니다.
잭스가 기절 매기면 카타리나가 들어가서 궁으로 스르르르 해버리고. 나? 나는 그냥 걸리적거리는 데려. 나 약간 징크스 데려가는 척 막 붙었다가 불시를 신경 쓰자. 불시를 신경 쓰자. 으아! 씨. 이게 안 맞아? CS 먹을 것 같을 때. 아우 아우 아우. 왜 못 먹었대요?
First Blood.
급해가지고 못 먹었대요. 우리 팀이 잘해주니까.
Double kill.
잘한다! 경험치 먹고. 아이, 못 먹었다. 안 죽을 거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어우씨, 이 녀석. 너 이제 조심해야 돼.
제압되었습니다.
어? 리신한테 둘 다 죽었다. 경험치 받고. 잘못 눌렀어! 아! 나 이 잘못 눌러. 아, 이만 얘한테 맞췄어도 잠든 건데. <laughs> 나 이 잘못.
적이 학살 중입니다. 적 더블 킬.
아, 리신이 잘하나 본데? 맞아! 잡았다.
제압되었습니다.
애플 없어! 잡아줘! 근데 6레벨. 만화 없어! 나이스다.
제압되었습니다.
개꿀인데? 아, 나 판테온 진짜 싫다. 아, 너가 싫어. 기다려.
궁 나오면 모데가 이겨.
그래? 저 시기 말이야. 아, 가지마. 아, 까비! 온다, 뽀삐 온다, 뽀삐 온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나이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니, 뽀삐 서프 뭔데? 여기, 오케이. 아. 잘 먹었어? 도와주려고 한 거 알아? 한번 봐줄게. 너 아주 잘했으니까. Very good이었으니까.
이 녀석 도발 개쩔어. 거의 티모야.
모데도 기타 치는 거 있어.
<laughs> 어? 오나? 아, 이러면은 근데 내 궁에서 제 궁을 데려가면 이거 어떻게 돼? 궁을 서로 쓰면 어떻게 돼? 밀어버리면 안 되는데. 들어와. 어? 잠깐만요! 이거 뭐야! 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에, 잘 도와줘. 아, 죽는다! 나이스. 야, 안 돼! 걔 조심해야 돼! 야, 같이 쓰니까 같이 들어가지는데 4명이? 2대2로? 2대2로. 3명! Top 3명이에요, 여러분! Top 3명이라고요! 네, 쳐요! 된다. 우리 잭스 와야 돼, 잭스 와야 돼. 잭스 오면 가야 돼.
적을 처치했습니다.
일로 와.
전장의 화신.
잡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좋았다. 우리 팀 좋았다. 잘했다. 리신. 아하! 지렸다, 뽀삐 미친. 아, 뭔가 손에, 뭔가 팔이, 뭔가 나 긴장해 있는 상태인 것 같아, 여러분. 이거 진짜 이기면 올라갈 수 있어서 그런가? 아니면 부금 때문인가? 근데 팔이 팔 같지가 않다인가?
전장의 지배자.
잘한다! 껴줘! 나도 껴줘!
전장의 화신.
나도 껴주라고! 아, 열심히 뛰어왔는데! <laughs> 아니, 아, 나 열심히 뛰어왔잖아! 아, 제발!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제발! 제발! 제발 28점! 제발 28점! 제발 부탁해요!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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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아.
어이, 실버의 왕이다.
저 지금 실버 중에 1등입니다.
부키야 99점에서 지면 연패한다는 미신이 있어.
그러지 마! 불안하게. 야, 모데카이저 티모벤 뭐야? 그냥 안배사 하나 해야겠다. 한 번 더 나에게 질풍 같은 용기를 지진 파도, 아 거친 파도에도 굴하지 않게 그 넓은 대지에 다시 새길 희망을 안고 달려갈 거야 나에게.
아니, 이거 아니잖아요. 하지 마라. 살려주세요! 얘네가 저를 방어를 치려고 그래요! 몇 점 떨어질까?
패배.
23점? 일라오이? 야, 나 문어 여자랑 싸운 적이 뭐가 있지? 그냥 원래 하고 싶던 거 할까? 어차피 맞출 만한 것도 없는데.
밴들 정찰대원 티모.
악마. 나 타락했어. 나 화났어! 나 눈 나쁘게 뜬다. 나 눈 무섭게 뜬다.
기지를 위해 힘을 합쳐 싸운다.
야, 눈 떠. 눈 떠. 가, 일단 가. 일단 떠. 떴다, 떴다, 떴다! 떴다! 나 무섭게 눈 떠 말했어. 아! 살려주세요! 무빙, 무빙, 무빙이 중요해. 무빙. 무빙! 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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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라. 그렇지. 얼른, 얼른, 얼른. 잡아. 잡아! 와, 잡아! 그냥 잡아! 다 부술게, 그냥. 열심히 부술게. 야, 너 죽는 거 아니야?
더블 킬.
정신은 좋겠다.
아, 가지 말고. 사일러스는 다른 데서 크고 있으니까 정신을 차리고 안 죽어주면 되지 않을까?
일라오이 돌진 찍는 것도 평타 판정이라 실명으로 찍으면 개이득이야.
아니야! 돌진이 나 누르고 머리 찍는 그거 말하는 거야?
넓은 바깥 세상이 최고죠.
못 씹었어. 빨렸어.
나가올 거야.
나 진짜 악마 티모! 대놓고 숨기! So? 죽어라. 제발.
적을 처치했습니다.
앞에라도 튀어, 튀어, 튀어. 튀어, 튀어, 튀어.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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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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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어머, 어머.
이제 그만 쏘라고 포탑군.
여기. 뭐해? 나 혼자 아닌데.
당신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벗어, 벗어, 벗어! 살려줘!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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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아, 까비! 아, 너무 아깝다.
제압되었습니다.
<laughs> 벌써 다 밟았죠?
더블 킬.
야, 갑자기 2,700원 생겼어.
들어가요.
얘부터 이악 물고 킬이나 어시 먹어야지.
가자, 미드 가자.
99점 안 된다.
진짜? 약 먹을게.
가만히 있어.
네 건 다 내.
적을 처치했습니다.
<laughs> 진짜해. 별로 죽여. 약 먹을게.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더블 킬.
그만해라. 니 진짜 죽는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케인아요, 케인. 케인아요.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케인아요. 아, 내 거 안 밟았네. 아, 또 이제 케인 죽었네. 나 이게 안 물었는데.
소환사 한 명의 게임을
오케이, 이겼다. 진짜 제발, 진짜 제발. 나 될 때까지 안 볼게. 진짜 잠깐만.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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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이번엔 진짜야, 나리야! 올해 안에 찍기 성공! 야! <laughs> 이제는 진짜 다시 들어도 돼. 아카네 리즈, 알크마린, 하나코 네네의 골든. I'm doing hiding now, I'm shining like a power 냠.
부키야 방송 화면이 너무 빛나서 안 보여.
아, 미안해. 내가 너무 빛나지? 골드라서 그래. 나는 골드, 나는 골드, 나는 골드, 나는 골드.